두 정상의 만남 첫날 분위기가 화면으로 보니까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많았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황원섭 차장. 일단 첫날 분위기, 첫 자리 분위기가 화기애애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 악수 부분에서 과연 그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악수를 건넬까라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는데요. 어, 굉장히 그 부드럽고 좀 이런 그런 그 매너로 이렇게 악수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이 악수를 어떻게 하면 건네면 이제 그에 대한 반응으로 이렇게 그 악수를 받아주는 이런 모습이었고요.
네.
저는 무엇보다 두 대통령이 어떻게, 어, 그 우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넥타이 색깔이 똑같은 그 부분에 대해서 예, 참 좀 보기가 좋, 좋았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저희가 영상에서 트뤼도식 악수를 했다. 트럼프 대통령도 문재인 대통령의 어깨에 손을 살짝 얹었고요. 또 악수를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도 역시 트럼프 대통령의 팔을 살짝 잡았습니다. 이 유명한 이 악수법, 캐나다의 총리죠. 트뤼도 총리가 항상 정상들과 악수할 때 팔을 이렇게 잡는데 그 의미가 조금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그 트뤼도 총리가 왼팔로 저 어깨에 이렇게 살짝 손을 건네 얹는 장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자연스러운 친근감을 표시하는 장면이거든요.
네. 네.
아마 모르긴 몰라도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악수에 대한 시나리오를 굉장히 여러 가지를 준비해 갔을 겁니다.
네.
뭐 예컨대 아베 총리 했던 것처럼 뭐 장기간 뭐 힘을 줘서 악수를 한다 할지, 뭐 아니면 당연히 그럴 리는 없었겠지만 메르켈 총리처럼 좀 불편한 장면을 일부러 연출한다 할지, 이런 여러 가지 아마 시나리오들을 가정해놓고 첫 만남을 대면을 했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실제로 또 대통령이 출국하기 전에 청와대 고위 관계자들이 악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는 그런 모습들이 보였었거든요.
네.
그만큼 오늘 저 장면에 딱 몇 초밖에 안 되는 장면이었지만 저 장면을 위해서 청와대에서는 굉장히 아마 머리를 많이 썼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트뤼도식 악수, 이렇게 팔을 딱 잡는 게 돌발적인 트럼프의 어떤 행동을 좀 자제하기 위해서 일부러 팔을 이렇게 잡은 게 아니냐, 이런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닐까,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네, 그런 당연히 해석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또 실제로 프랑스 대통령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악력을 본인이 더 세게 쥐기도 했었거든요.
네.
그만큼 트럼프의 악수, 전 세계인이 주목할 만큼 어떤 의미 부여가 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데 여러 번의 악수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 서너 번의 악수가 이어졌었는데 그때마다요, 문재인 대통령이 살짝 미소를 머금으면서도 긴장을 하는 듯한 그런 표정이 살짝살짝 잡혔습니다. 바로 이 사진인데요. 항상 악수는 트럼프 대통령이 먼저 손을 내미는 형식이었고, 그때마다 문재인 대통령이 살짝 미소를 지으면서 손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눈을 맞추면서 악수하는 이 장면인데요. 이 사진 컷이 지금 인터넷에서 많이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 표정이요.
익살스러우면서도 굉장히 귀여워 보인다. 이런 평이 많은데 김태희 변호사님 이 사진 어떻게 보셨어요?
아니 근데 악수하면서도 눈 맞추는 게 맞아요, 사실은. 근데 이제 아무래도 문재인 대통령보다는 트럼프 대통령이 조금 키가 큰 것 같아요, 신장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눈을 맞추려고 쳐다보는 건데 각도가 각도가 야 정말 기, 카메라 기자들이 제, 정말 제대로 잡았네요, 샷을.
네. 네.
근데요, 저기 뭐 악수만 잘하면이라고 말풍선 점점도 나오지 않습니까?
네.
저게 어디서 나온 말인지 아세요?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이 했던 말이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제 이제 그 같이 간 기업인들이랑 저녁 이제 환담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송정식 회장인가 뭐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이번에 뭐 잘 되셔야 될 테니까 덕담을 했겠죠.
네.
그랬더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아유 뭐 악수만 잘하면 뭐 별일 있겠냐고 이런 식의 대답을 한 거죠.
네. 그렇죠.
왜냐면 이 악수가 별게 아닌데 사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워낙 그 악수 때문에 에피소드가 많으니까 우리 국민들도 그렇고 우리 언론에서도 그렇고 가면 이번에 손을 뭐 어떻게 세게 잡을지 천천히 막 궁금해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문재인 대통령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농반진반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 근데 악수는 우리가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는 사실 좀 평범했죠.
네.
문재인 대통령이 좀 악수에 대해서 너무 좀 방어적인 자세로 좀 <laughs> 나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네. 자, 기대했던 그리고 우려했던 악수는 그냥 평범하게 넘어간 것 같습니다. 자, 이쯤에서요. 환영 만찬 이 자리에서 트럼프 대통령 어떤 이야기를 건넸는지 직접 듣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We very much respect you, and we very much respect the people of South Korea. I'd like to also congratulate you on your election victory. It was a great victory, and uh, you did a fantastic job. A lot of people didn't expect that, and I did expect it. I thought that was going to happen, so I want to congratulate you very much. And thank you also. Thank you for coming. Thank you very much.
글쎄요, 문재인 대통령이 진짜 당선될 걸 미리 예상을 했을까요? 일단은 뭐 예의상 하는 말 같기도 하고요. 환영 만찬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어땠다고 얘기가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까?
네, 방금 화면에서 보셨다시피 굉장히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잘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멜라니아 여사나 김정숙 여사 같은 그 두 영부인들도 자연스럽게 나란히 앉는 모습을 연출을 하면서 사실 저런 정상회담에서 만찬을 할 때는 주로 마주보고 앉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의도를 아마 했겠죠. 이렇게 나란히 앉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금 더 한미 동맹이 이렇게 좀 끈끈하게 참 잘 되고 있다. 뭐 이제 이런 거를 좀 더 보여주기 위한 좌석 배치가 아니었을까.
네.
이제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환영 만찬에서 저렇게 외국 정상을 바로 옆에 앉히는 좌석 배치 흔한 경우인가요? 아니면 이례적인 건가요?
글쎄요, 제가 뭐 많이 보지는 못했지만 어, 그렇게 흔한 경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통상적으로 마주보고 앉아서 대화를 하는 게 의례적인 어떤 외교 관행이거든요.
마주보고 얘기를 해요. 네.
근데 이제 저런 장면들은 사실 이미 다 사전에 조율을 합니다.
네.
왜냐면 이제 대통령의 동선 같은 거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뭐 초단위로 다 이제 작성을 하기 때문에 저런 당연한 좌석 배치랄지 실제로 이제 어떤 순서대로 앉고 어디에 앉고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양쪽이 서로 협의를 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우리나라 측에서도 미국과 어, 충분히 이제 얘기를 해서 저런 배치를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네.
제 기억에요.
네.
시진핑 중국 주석이 마라라고 리조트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회담했잖아요.
네.
쿠슈너하고 이방카도 참석. 그때도 저런 배치였어요.
아, 그래요?
부부가 나란히 앉고 이 중국 쪽에는 옆에는 미국 그 배석자들, 미국 대통령 옆에는 중국 배석자 이런 식으로요.
네. 네, 그랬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만찬의 식당, 식탁에 올랐던 메뉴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언론에서도 많이 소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자, 한눈에 띄는 메뉴는 바로 이 황금쌀 비빔밥입니다. 비빔밥을 사실상 메인 메뉴로 식탁에 올렸다는 거는 그만큼 문재인 대통령 부부를 배려한 그런 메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우리나라에서 그 외국 정상들이 왔을 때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제 외국 정상을 그 만찬을 대접할 때 주로 비빔밥을 그 메뉴로 이렇게 그 선보이기도 했는데요.
네.
이건 거꾸로 미국에서 오히려 우리나라 대통령을 대접하면서 비빔밥을 이렇게 제공했다라는 부분이 좀 눈에 띄는 부분이고요.
네.
이것은 아무래도 한국과 미국 간에 새로 이제 한국 대통령이 바뀌었지만 한국과 미국이 이렇게 서로 화합하고 비빔밥처럼 이렇게 잘 융화될 것이다. 이런 부분에 메시지를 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같이 이제 만찬에 나왔던 그 도버솔 생선이라는 것은 아주 그 최고급의 그 생선 구이 그 양식 요리라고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네.
아, 저, 저게요. 진짜 배려를 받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외국 가서 우리나라 음식 먹으면 좋잖아요.
네. 그렇죠.
백악관 만찬인데 비빔밥 나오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배려하는 거 맞는 거예요.
네.
왜냐면요. 시진핑 주석이랑 또 그 얘기 할게요. 마라라고 리조트에서 시진핑 주석이랑 그 했을 때 메뉴를 제가 제 기억에는 그냥 스테이크였어요.
아하.
양식 프렌치 스타일의 스테이크지 뭐 중국 음식을 좀 이렇게 해가지고 배려하고 그런 것들은 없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한테는 비빔밥을 냈다라는 거는 시진핑 국가주석 때랑 비교해보면 훨씬 더 배려를 해준 거죠.
네. 그렇군요. 자, 그리고요. 또 회자가 됐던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김정숙 여사의 한복. 한복은 뭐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이목을 집중시키는데 이 쪽빛 한복이 또 그렇게 시선을 끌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지금 저 보이는 화면은 그 더불어민주당 손혜원 의원이죠. 그 고등학교 동문인데 손혜원 의원이 지금 방미 중에 저 김정숙 여사가 입은 옷들을 캡처해서 이렇게 보여줬는데 지금 저 맨 오른쪽에 보이시는 저 쪽빛 장옷 한복은 과거 김정숙 여사가 대통령과 결혼할 때 당시에 친정어머니께서 물려주신 옷감으로 만든 한, 한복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실제로 김정숙 여사 어머니께서는 과거에 그 광장시장에서 그 그렇죠.
포목점을 하셨죠. 네.
포목점을 운영하셨을 정도로 저런 어떤 그 옷감, 센스 이런 것들이 여사께도 좀 같이 이제 물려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 듭니다.
네. 네. 자, 파란색이 갖고 있는 게 시작, 희망, 뭐 이런 뜻이 있다고 그래서 출발할 때부터 파란색 숲이 그려져 있는 자켓도 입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는 자리에 문재인 대통령이 또 파란색 넥타이를 맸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요, 트럼프 대통령도 역시 파란색 넥타이를 똑같이 메고 나온 요 장면입니다. 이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물론 저런 부분들도 다 참모진들이 미리 조율을 하나요?
네, 말씀하신 대로 저런 색깔도 미리 조율을 합니다.
네.
실제로 대통령, 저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에 영국 총리와 이제 올해 일월 달에 한번 정상회담을 했었는데 당시에는 서로 붉은색 코드를 맞췄습니다.
네. 그랬죠.
그리고 독일의 이제 메르켈 총리랑 만났을 때는 청록 계열 이렇게 맞췄었고, 심지어 이제 그 전 이명박 정부 때 이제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할 때도 그때 당시에 서로 붉은 톤의 넥타이를 매기로 미리 사전에 약속을 하고 나와서 오늘 지금 저 보시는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의 그 파란색 넥타이도 사전에 충분히 교감을 한 상태에서 서로 착용을 하고 나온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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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 백악관 공식 행사장에 항상 모습을 같이 드러냈던 사람이 있죠. 이방카. 트럼프 대통령의 딸인데 오늘은 이방카의 모습을 볼 수가 없었어요. 뭐 이유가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방카가 뭐 같이 이렇게 모습을 보였다면 더 이렇게 화제거리가 됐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뭐 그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최근에 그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최악의 인신매매 국가라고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중국이 그에 대해서 맞대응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방카가 중국에서 운영하는 그 공장에서 뭐 어떤 그 노동 착취 문제가 일어나서 그것을 고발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을 억류를 했는데 그 사람들을 또 뭐 석방을 했습니다.
아하. 네.
그래서 이 문제로 인해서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이방카를 사이에 두고 어떤 이슈가 지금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이슈가 그렇게 좀 뭐 그게 그 좋은 이슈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정상회담 자리에서 또 그, 그 문제가 나올 수, 수 있어서 그렇게 미리 배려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지금 그 이방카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군요. 그렇죠. 네. 자, 문재인 대통령은요, 어, 첫날 이 하원 의원들도 만났습니다. 하원 의원들 만난 자리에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이렇게 하원 지도부 인사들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 의원님들께서 어, 저의 대통령 당선 축하하는 그런 성명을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그렇게 만날 수 있게 돼서 더더욱 반가우고 고맙습니다.
자, 하원 의원들에게 이 감사의 말을 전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이야기 들어봤고요. 그런데요, 백악관 방명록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미동맹, 평화와 번영을 위한 위대한 여정 하고 날짜를 쓰고요. 대한민국 대통령 문재인이라고 썼는데 얼핏 보면 대한민국인 것 같은데요. 여기 좀 확대 좀 해주시겠습니까? 자, 대한민국이 아니라 대한미국이라고 썼어요. 자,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뭐 한미동맹을 강조하기 위해서 대한미국이라고 재미있게 말장난을 한 걸까요?
아니요, 그렇게는 생각되지 않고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굉장히 지금 그 정상회담에 임하면서 굉장히 좀 이렇게 어, 웃음 띤 얼굴에 좀 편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 속으로는 굉장히 긴장하지 않았나. 그래서 저런 어, 그 실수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너무 긴장한 나머지 대한민국을 니은 받침을 빼먹고 쓴 게 아닐까?
대통령이 그 국호를 이렇게 잘못 쓴다는 것은 좀 상식적으로는 좀 의도적으로 잘못 쓴다는 것은 좀 이해가 안 되는 측면.
그래요?
저도 이 얘기에 동감을 하는데 대통령이 국호를 잘못 쓴다는 건 사실 굉장한 실수입니다.
네.
그래서 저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긴장감이 딱 드러나는 장면 같습니다.
네.
그리고 대통령이 사실 공식 일정도 몇 개 빼가면서 지금 정상회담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을 텐데 자료마다 미국, 미국, 미국 이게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뭐 본인도 이제 의식적으로 무의식 중, 무의식 중에서 저런 이제 대한미국이라는 단어가 갑자기 튀어나왔을 정도로 뭔가 약간 좀 심리적으로 굉장히 긴장하고 있었을 게 아닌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이 과거 대선 당시에 방명록에 또 몇 번 실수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네. 네.
뭐 날짜를 원래 삼월 십일일이라고 적었어야 되는데 그때 팽목항에 가서 사월 십일일이라고 잘못 적은 적도 있었고, 홍준표 당시 후보도 뭐 멸사봉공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그 사자를 한자로 잘못 썼었고, 그리고 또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도 노무현 전 대통령 그 묘역에 가서 봉하마을에 가서 방명록을 쓰는데 사람 사는 세상이라고 써야 되는데 사람 사는 사회라고 써가지고 또 굉장히 논란이 되기도 했었거든요.
그렇죠. 죽을 사자. 네. 아. 네.
그만큼 저런 방명록의 어떤 정치인들의 이게 쓸 때는 굉장히 의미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런 사소한 실수까지도 이렇게 뉴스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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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대한미국 대통령이라고 오기를 한 문재인 대통령, 그만큼 긴장을 하고 머릿속에는 온통 미국과의 일만 생각을 한 건 아니었을까?
라고 말풍선 점점도 나오지 않습니까?
네.
저게 어디서 나온 말인지 아세요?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이 했던 말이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제 이제 그 같이 간 기업인들이랑 저녁 이제 환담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송정식 회장인가 뭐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
네.
아, 이번에 뭐 잘 되셔야 될 테니까 덕담을 했겠죠.
네.
그랬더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아유 뭐 악수만 잘하면 뭐 별일 있겠냐고 이런 식의 대답을 한 거죠.
네. 그렇죠.
왜냐면 이 악수가 별게 아닌데 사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워낙 그 악수 때문에 에피소드가 많으니까 우리 국민들도 그렇고 우리 언론에서도 그렇고 가면 이번에 손을 뭐 어떻게 세게 잡을지 천천히 막 궁금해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문재인 대통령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농반 진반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 근데 악수는 우리가 기대했던 거에 비해선 사실 좀 평범했죠.
네.
문재인 대통령이 좀 악수에 대해서 너무 좀 방어적인 자세로 좀 <laughs> 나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네. 자, 기대했던 그리고 우려했던 악수는 또 문재인 대통령의 어깨에 손을 살짝 얹었고요. 또 악수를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도 역시 트럼프 대통령의 팔을 살짝 잡았습니다. 이 유명한 이 악수법, 캐나다의 총리죠. 트뤼도 총리가 항상 정상들과 악수할 때 팔을 이렇게 잡는데 그 의미가 조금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그 트뤼도 총리가 왼팔로 저 어깨에 이렇게 살짝 손을 건네 얹는 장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자연스러운 친근감을 표시하는 장면이거든요.
네. 네.
아마 모르긴 몰라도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악수에 대한 시나리오를 굉장히 여러 가지를 준비해 갔을 겁니다.
네.
뭐 예컨대 아베 총리 했던 것처럼 뭐 장기간 뭐 힘을 줘서 악수를 한다 할지, 뭐 아니면 당연히 그럴 리는 없었겠지만 메르켈 총리처럼 좀 불편한 장면을 일부러 연출한다 할지, 이런 여러 가지 아마 시나리오들을 가정해놓고 첫 만남을 대면을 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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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번의 악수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 서너 번의 악수가 이어졌었는데 그때마다요, 문재인 대통령이 살짝 미소를 머금으면서도 긴장을 하는 듯한 그런 표정이 살짝살짝 잡혔습니다. 바로 이 사진인데요. 항상 악수는 트럼프 대통령이 먼저 손을 내미는 형식이었고 그때마다 문재인 대통령이 살짝 미소를 지으면서 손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눈을 맞추면서 악수하는 이 장면인데요. 이 사진 컷이 지금 인터넷에서 많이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 표정이요. 익살스러우면서도 굉장히 귀여워 보인다. 이런 평이 많은데 김태희 변호사님 이 사진 어떻게 보셨어요?
아니 근데 악수하면서 눈 맞추는 게 맞아요, 사실은. 근데 이제 아무래도 문재인 대통령보다는 트럼프 대통령이 조금 키가 큰 것 같아요, 신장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눈을 맞추려고 쳐다보는 건데 각도가 각도가 야 정말 기, 카메라 기자들이 제, 정말 제대로 잡았네요, 샷을.
네. 네.
근데요, 저기 뭐 악수만 잘하면.
두 정상의 만남 첫날 분위기가 화면으로 보니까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많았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황환섭 차장. 일단 첫날 분위기, 첫 자리 분위기가 화기애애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 악수 부분에서 과연 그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악수를 건넬까라는 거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는데요. 어, 굉장히 그 부드럽고 좀 이런 그런 그 매너로 이렇게 악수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이 악수를 어떻게 하면 건네면 이제 그에 대한 반응으로 이렇게 그 악수를 받아주는 이런 모습이었고요.
네.
저는 무엇보다 두 대통령이 어떻게, 어, 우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넥타이 색깔이 똑같은 그 부분에 대해서 예, 참 좀 보기가 좋, 좋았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저희가 영상에서 트뤼도식 악수를 했다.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실제로 또 대통령이 출국하기 전에 청와대 고위 관계자들이 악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는 그런 모습들이 보였었거든요.
네.
그만큼 오늘 저 장면에 딱 몇 초밖에 안 되는 장면이었지만 저 장면을 위해서 청와대에서는 굉장히 아마 머리를 많이 썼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트뤼도식 악수, 이렇게 팔을 딱 잡는 게 돌발적인 트럼프의 어떤 행동을 좀 자제하기 위해서 일부러 팔을 이렇게 잡은 게 아니냐, 이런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닐까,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네, 그런 당연히 해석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또 실제로 프랑스 대통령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악력을 본인이 더 세게 쥐기도 했었거든요.
네.
그만큼 트럼프의 악수, 전 세계인이 주목할 만큼 어떤 의미 부여가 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데 여러